네, 안녕하십니까. 디시백터보 배기까지 다 작업하고 오늘이 오 일째입니다. 지난주 월요일, 화요일 하고 수요일 쉬고 목요일, 금요일 작업하고, 어, 목요일, 금요일은 시내발이를 하면서 한 뭐 다섯 탕, 다섯 탕, 한 열 탕 정도 됐는데, 아, 중량이 좀 셌습니다. 그 이십육, 칠 톤대가 돼가지고 좀 빡빡했습니다. 근데 이 설치하고 나서 바로 효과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점점 좋아집니다. 하루하루 틀리고 차도 더 정숙해지고 그 떨림도 없어지고 일단 운전하는 또 재미가 좀 느껴집니다. 이 차가 뭐 백오십만 킬로가 넘었으니까 가면 온갖 잡소리 다 나고 막 힘 좀 쓰면은 다리 힘들어가고 뭐 어깨 아프고, 워낙 이거 기아봉 이거 전지레버 쪽에 진동이 많아갖고 쉽게 말하면 짝대기 잡고 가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런 게 없어졌습니다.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고, 보니까 달고 나서 바로 효과 바로 나옵니다. 뭐 타 업체는 제가 들, 들은 소문이나 들은 이야기로는 한 달, 두 달 타봐라, 뭐 석, 뭐 석 달 타봐라, 그럼 좋아질 것이다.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달아보면 바로 효과 바로 나와야지. 뭐 이거를 뭐, 뭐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한 달, 두 달, 세 달 돼야 이게 효과가 나온다. 이거는 제 판단 기준으로는 아닌 것 같고, 달면 바로 효과 바로 나와야 됩니다. 그 디시백터보 이거는 바로 나옵니다. 일단은 저는 이 차가 소음이 확 줄어버리고 진동도 확 줄, 줄어서 어 뭐라 해야 됩니까? 그 운전하는 재미를 좀 느껴요. 한 요 며칠 사이에 막 그만 해도 만족하고. 그리고 이제 여담으로 말씀드릴 거는, 그 주위에 보면은 뭐 제 주위에도 저도 내일 모레 육십 가까이 돼가지만은 뭐 이십 년, 삼십 년 이상 운전하시는 선후배님들도 계시지 않습니까? 그죠? 저는 여담입니다. 뭐 주위의 분들도 아마 그런 부분이 대부분이실 거고, 그 이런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은 딴소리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뭐 타사 제품만 뭐 접하신 분들은 또 거기에 빠져서 어느 분인간에 기억이 가물가물한데, 뭐더라, 으르렁터보인가 뭘 한번 누가 한번 달으셨다 해갖고 그분이 유튜브에 올리시더라고. 그분이 그 냉동 출애를 하시는 분인데 자기 만족을 해서 달았다 이래 말씀하시더라고. 그 돈 비싼 돈 들여가지고 운전수들이 연비 좀 잘 나오고 힘도 좀 쓰고 일하려고 제품 달았을 거 아닙니까? 그런데 그럼 몰라, 그, 그분은 그렇게 말씀하시네요. 아직 정확하게 잘 모르겠다. 뭐 제가 댓글을 달아도 거기에 대해서 뭐 가탑도 말씀 안 하시더라고. 뭐 자기 만족에 하고 한다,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. 자기 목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연비도 좀 개선하고 싶고 차 힘도 좀 늘리고 싶고 뭐 엔진 성능 좀 끌어올리고 싶고 그 목적으로 해서 다는 거지, 그냥 자기 만족한다 해갖고 달, 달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분도 댓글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<laughs> 별 효과 없는 걸로 결론 나더라고요. 효과가 있었으면 당연히 있다고 자랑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근데 안 하시는 거 보니 그 좀 안 좋은 모양입니다. 뭐 별 효과도 없는 것 같으시고 그러신 것 같은데, 후회는 빠를수록 좋다고 아니다 싶으면 떼내 삐려보고 다른 제품 한번 달아보시는 것도 그런 분들한테는 좋은 경험이 아니겠나 싶습니다.